인천시청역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인천 남동구 간석동 900-138번지 일원에 백운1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으로 공급하는 단지이며 지하 3층부터 지상 28층까지 9개 동으로 전용 59평방미터 AB 타입과 84평방미터로 총 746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잔여세대를 선착순 줍줍 형태로 계약금 5% 등 파격적인 조건으로 진행 중에 있고 입주는 2024년 6월로 2023년 12월부터는 합법적으로 전매가 가능하여 실수요자들에게는 프리미엄 가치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인천시청역 힐스테이트는 선호도 높은 중소형으로 전세대 남향 위주의 배치로 4베이 판상형 설계를 도입해 내 집에서 자유로운 동간거리를 확보했으며 거실과 침실의 외부창에 독일산 슬라이딩 시스템 창호와 3중 유리를 적용했으며 주방에는 음식물 자동 이송 설비 시스템을 배치했으며 사물 인터넷 서비스인 하이오 시스템을 채택해 집 밖에서도 빌트인 기기를 제어할 수 있으며 헤파필터를 장착한 전열교환 환기 시스템, 녹물 방지를 위한 녹물 제로화 시스템 등의 최첨단 시스템이 적용되는 아파트이며 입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는 골프 연습장과 휘트니스센터의 스포츠 시설은 물론 클럽하우스와 사우나 등이 조성되며 입주민 자녀를 위한 아이숲 실내 어린이 놀이터 등의 특화시설과 도서관, 독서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단지에서 인천 지하철 1, 2호선과 GTX B노선 환승역인 인천시청역을 이용할 수 있어 GTX B 노선이 개통되면 인천대 입구역에서 서울역까지의 진입이 빨라질 수 있을 것이며 단지 주변의 학구는 경원초등학교, 상인천여중과 동인천중학교, 인천고등학교, 인천예술고등학교 등이 도보로 가능하며 단지 주변 편의시설로는 롯데백화점, 롯데마트가 가까운 거리가 있으며 단지가 들어서는 인천시청역 일대에는 인천시청, 인천교육청, 인천경찰청 등 인천의 중심지이며 남인천우체국, 인천경찰청, 인천문화예술회관 등 공공기관과 가천대 길병원 등의 의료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인천시청역 힐스테이트 아파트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며 모델하우스 방문 시 사전 방문 예약을 하시고 방문하시면 파격적인 조건으로 자세한 안내를 도와드립니다.